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광석교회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 시간 다 같이 신나게 찬양함으로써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주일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고 있는데 이 시간 함께 우리 사랑하는 전도사님들과 함께 율동하려고 합니다. 자리에 앉아있지 마시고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앉아있는 부모님들 있어요? 다 같이 일어나서 네.
성령의 시대 성령님이 함께하는 너무나 놀라운 미라클 에이지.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던 내기시며 성령으로 충만하니 세상이 달라졌어. 우리도 성령 받아 이 세상에 더욱 아름답게
망치.
만들어가라. 성령 시대,
박수 힘차게.
지금 우리는 성령의 시대.
자,
지금 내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불이 내게 주세요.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던 내기시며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하니 세상이 달라졌어.
돌리고
성령 받아 이 세상에 더욱 아름답게
망치.
만들어가라. 성령 시대, 성령 시대, 지금 우리는 성령의 시대. 지금 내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불이 내게 주세요.
다 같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율동하는 영상을 5초 이상씩 촬영해가지고 우리 전도사님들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달란트 준비됐나요? 네! 달란트 팍팍 쏜대요. 이 시간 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찬양으로 함께 하나님께 찬양 드릴 텐데요. 우리 이 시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장소진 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예배드리기에 앞서서 거룩한 마음, 준비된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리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귀한 소년부 친구들 가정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김도엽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김도엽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주님 성령 충만함으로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매일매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의 제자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이 예배 시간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실 것을 믿음으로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아픈 곳 없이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 조카는 지금 중학교 2학년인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학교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고 집에서 숙제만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그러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많이 심심하고 또 따분할 수 있겠지만 생각을 조금만 바꿔서 우리 친구들이 또 이 기간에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며 또 예수님의 그 사순절 고난에 동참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한 주 한 주 잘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이렇게 인증샷으로 보내줬어요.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이렇게 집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받아보면서 전도사님은 참 기뻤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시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요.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계셨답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계시고 있었어요. 그곳에는 18해 동안이나 허리가 꼬부라져서 한 번도 제대로 펴보지 못한 여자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를 안타깝게 생각하셔서 그 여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다가가 안수를 하시니 여자의 허리가 이렇게 쭉 하고 펴졌어요. 그리고 그 여자는 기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답니다. 그러나 이 광경을 회당장과 주위 사람들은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무엇이 문제였냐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셨다는 것이 문제였어요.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돼요. 심지어 집안에 있는 가스불도 켜서는 안 되고 또 운전도 일정 거리만큼 해야 되고 심지어 냉장고 문도 열지 못했어요. 왜 이렇게까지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켰을까요? 이들이 근거 없이 이렇게 하는 행동은 아니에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일하고 안식일에는 쉬라고 말씀하신 것을 근거해서 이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키고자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답니다. 그러나 시대가 이렇게 변하고 또 장로들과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또 율법을 추가하고 원칙들을 추가함으로써 하나님의 법을 왜곡시켰다는 것이 문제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지적하시고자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을 고치셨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이 없는 율법은 마른 나무와 같다는 것을 바리새인과 장로들에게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가족이 주일에 아프다고 또 위급 상황인데 그냥 지켜만 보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일까요? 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도 의미가 없고 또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는 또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사랑을 또 이웃들에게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나눠봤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함께 나눠봅시다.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까요? 나의 가족이나 이웃 중에서 힘들어하고 있을 한 사람을 떠올려 본 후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담긴 카톡이나 영상 편지를 보내볼까요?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고, 두 번째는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사랑은 영양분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이 잘 공급이 될 때, 영양분이 잘 공급이 될 때 나무가 쑥쑥 자라고 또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사랑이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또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간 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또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배워봤습니다. 주님, 18해 동안이나 꼬부라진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을 치료하셨듯이 저희가 율법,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의 기반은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정동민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머리 위에 눈물로 우리 영혼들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선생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또 반가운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